김대동이라고 하고요. 트레일러 로비 하고 있습니다. 차를 사는데 고민을 많이 했죠. 근데 만차를 한번 타보니까 저한테는 만차가 맞더라고요. 평택 출고장에 가서 한번 구경을 했죠. 그때 차 구경하러 갔을 때 제 와이프하고 같이 갔는데 와이프도 이쁘다 이거 사 그러더라고요. 계속 그 인디비주얼 S가 땡기는 그게 좀 있다 그래야 되나요? 매력적인 게 아마 트레일러 차주분들이 거의 마력하고 그 다음에 retarder, 브레이크 이 두 종류만 많이 보실 거예요. 큰 차도 안 나가면 밟거든요. 더 이상 나가질 않는데 그 순간에도 그냥 2단 출발을 하더라도 한 90km까지 뽑는데 얼마 안 걸려요. 그러니까 마력수가 높고 미션이 그때 따다다닥 바뀌어주는 게 빠르니까 기본적으로 우퍼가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들썩들썩 둥둥둥 울려버리니까 잠은 확실히 깨요. 제가 땀이 많은 편인데 한 10분, 5분이면은 땀이 거의 다 마를 정도로 통풍이 잘 돼요. 그 연비가 제가 발로 밟고 브레이킹하고 오면서 하면은 연비가 3km대도 안 나와요. 근데 크루즈를 켜놓고 하니까 기본 3.5가 딱 찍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연비 측면에서는 일단 연비보다도 편해요, 몸이. 몸이 편하니까 저도 가끔 급할 때는 크루즈 안 놓고 이렇게 밟고 가는데 도착하면 힘들어요, 몸이 벌써. 그러니까 그냥 조금 일찍 출발하고 제 시간에 들어가자. 상향등 오토로 된 게 예전보다는 반응이 승용차, 제가 지금 끌고 있는 승용차보다 더 빨라요. 웬만큼은 그냥 다 상향등 켜고 다닌다고 보면 되는 거죠. 그 빛을 감지해가지고 그걸 조절을 하니까 그거 하나는 편해요, 고속도로에서도.